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전자드럼이나 AR, VR 등 최근에 많이 볼 수 있는 IT 기기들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전자드럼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가격은 기능에 따라 약 4에서 7만원 정도, 고급형은 컴퓨터와 연동 기능이 있는 것도 있어요. 이 전자드럼은 드럼 기초 교재로서의 가치가 있고, 일반적인 드럼은 부피가 커서 설치하기 어렵죠. 그런데 이 드럼은 작은 공간에도 소음 걱정 없이 드럼의 기초를 배울 수 있습니다. 설치가 간편하고 볼륨 조절도 되고 이어폰도 사용할 수 있죠. 마이크로 5핀 규격으로 전원 공급을 할 수 있습니다. 즉 보조 배터리를 연결해서 전자드럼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또 컴퓨터나 스피커와 연결할 수 있는 오디오선이 있습니다. 전원 공급선은 마이크로 5핀 규격의 단자로 전원 공급을 합니다. 옛날 안드로이드 폰용과 동일하죠. 그래서 스마트폰 보조 배터리를 연결해서 전원을 공급시킬 수가 있어요. 1.5A 이하의 스마트폰 보조 배터리와 드럼 본체를 이 선으로 연결하면 전원이 공급되게 되는 거죠. 다음으로 VR 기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버추얼 리얼리티는 가상현실이란 뜻이죠. 그러니까 가상현실을 체험할 수 있는 그런 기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커버를 엽니다. 커버를 열어주고 거기다 스마트폰을 장착할 수 있는 홈이 있어요. 여기다 한번 스마트폰 장착해 보세요.
VR 기기 렌즈를 통해서 화면을 보는 방식이니까 화면과 렌즈가 마주보는 방향으로 장착해야 해요. 이렇게 장착하면 안 돼요. 스마트폰 화면을 사용자가 VR 기기 렌즈를 통해 볼 수 있도록 이렇게 장착해야 하겠죠? 먼저 스마트폰으로 재생할 VR 컨텐츠가 있어야겠죠? VR, 360, 자연 등의 검색어로 유튜브에서 검색하면 됩니다.
뭐 앱을 설치해서 해도 되지만 유튜브에 있는 컨텐츠들도 VR로 볼 수 있게 양쪽을 분할해서 이렇게 나오는 컨텐츠들이 있습니다.
리모컨이 없으면 영상 재생 버튼을 누를 때마다 VR 기기를 열었다 닫았다 해야겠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헤드셋이 부착되는 김에 스마트폰과 헤드셋을 연결하는 오디오선을 통해서 리모컨 사용이 가능하게 한 VR 기기도 있습니다.
자, 지금 VR기를 한번 착용해 보겠습니다. VR 기기를 잘 착용한 상태에서 입체감 있고 선명하게 보일 때까지 렌즈 조절 장치를 조금씩 돌려주면 됩니다. 눈과 눈 사이의 거리에 맞게 조절하는 렌즈 간 너비 조절 장치입니다. 좌우로 조금씩 돌려서 렌즈 간의 간격을 조절합니다. 하나의 3D 영상으로 입체감 있게 보이는지 확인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양쪽에 있는 것은 왼쪽 눈, 오른쪽 눈의 초점 거리를 조절하는 렌즈별 앞뒤 거리 조절 장치입니다. 앞뒤로 돌리며 선명하게 보일 때까지 조절하면 되겠습니다. VR 기기는 우리가 흔히 VR 기기라고 생각하는 VR 안경과 스마트폰이 함께 있어야 VR을 구현해낼 수가 있죠. 우리가 검지손가락을 들고 이렇게 한쪽 눈을 감고 이렇게 검지손가락을 보면 오른쪽 눈으로만 보는 것과 왼쪽 눈으로만 보는 것이 조금 달라요. 한번 따라해 보시겠어요? 보는 눈만 달리했을 뿐인데 손가락의 위치가 다르게 보인다는 사실을 알 수 있죠. 그런데 사실 어떻게 보면 당연한 일이죠. 두 개의 눈이 함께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보통 눈이 6cm 정도 떨어져 있잖아요, 서로. 그래서 한쪽 눈으로만 봤을 때는 보이는 각도나 위치가 그만큼 다르게 보이는 것은 당연한 일이지요. 이런 방식의 차이가 나는 것을 기초로 왼쪽, 오른쪽 약간의 차이가 있는 두 개의 2D 영상을 만들고 이를 VR 안경 같은 렌즈를 통해서 왼쪽 눈으로는 왼쪽 편의 영상을, 오른쪽 눈으로는 오른쪽 편에 있는 영상을 보게끔 하면 실제로는 평면에 나란히 있는 두 개의 2D 영상이 하나의 입체 영상처럼 3D로 보이게 됩니다. VR 안경은 3D 입체감을 담당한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왼쪽 눈과 오른쪽 눈의 위치가 다르니 한쪽 눈으로만 봤을 때는 당연히 위치나 각도가 서로 약간 다르게 보일 수 있어요. 바로 이 과학적 원리를 기초로 해서 스마트폰 화면에 비슷하지만 조금은 다른 두 개의 영상을 출력시켜서 VR 안경 렌즈로 이 영상을 보면 3D로 보이게 되고 확대되어서 웅장하게 보입니다. VR 기기는 렌즈가 핵심입니다. 위치를 잘 잡아주고 조정해주는 것이 중요한데요. 사람마다 눈과 눈 사이의 거리가 조금은 다를 수 있으니 좌우 렌즈 간의 간격을 조정한 후에 이번에는 렌즈를 앞뒤로 움직여서 초점을 잡아주면 됩니다. 영상이 입체감 있고 선명하게 보일 때까지 렌즈 위치 조절 장치들을 돌려서 조정하면 되겠습니다.
VR의 과학 원리에 대해서 함께 탐구해 보겠습니다. VR 기기의 역할에 대해서 생각해 볼게요. 렌즈가 핵심 부품이죠. 그래서 같은 장소를 촬영한 것이지만 왼쪽 오른쪽 약간의 차이가 있는 2D 영상을 VR 렌즈를 통해서 보면 3D로 입체감 있게 보입니다. 또한 볼록 렌즈라서 확대되어서 웅장하게 보이기도 해요. 그럼 스마트폰의 역할은 무엇일까요? VR에서 스마트폰의 역할의 비중이 매우 크죠. 요즘 스마트폰에는 자이로 센서가 기본적으로 탑재되어 있는데, 스마트폰을 VR 기기에 장착하고 이것을 이제 착용한 다음에 머리를 움직여 보면 자이로 센서가 위치, 방향, 기울기를 측정해서 스마트폰이 가상현실 영상을 구현해낼 수 있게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것을 VR 기기, 즉 VR 렌즈를 통해 보는 것이죠. 스마트폰의 성능도 중요하겠죠? 결국은 스마트폰 화면을 VR 안경으로 보는 것이니까요. 스마트폰의 화질이 VR의 화질에 당연히 영향을 줄 것이고, 또 스마트폰의 속도도 영향을 줄 것입니다. 또 너무 오래된 스마트폰은 자이로 센서 자체가 없어요. 자, 스마트폰에서 자이로 센서는 무엇일까요? 자이로 센서는 기울기와 방향을 측정할 수 있는 장치로, 기울기와 방향을 측정해야 하는 장비는 물론 이를 바탕으로 균형을 잡는 것이 필요한 여러 장비에서 광범위하게 활용됩니다. 상하 좌우를 둘러보면 마치 그 공간에 와 있는 것과 같은 사방의 입체 영상을 볼 수 있게 해주는 이 VR도 자이로 센서 덕분에 가능한 것이죠. 다음으로는 VR 기기를 안전하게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함께 탐구해 보겠습니다. VR은 반드시 안전한 공간에서만 사용해야 합니다. 안전사고 위험이 있거든요. 왜냐하면 VR 기기를 쓰게 되면은 한마디로 뒤집어 쓰는 것처럼 되는 건데 가상현실의 내용만 보이게 되죠. 그래서 사용 중에는 안대를 하고 있는 것보다도 더 위험합니다. 그래서 현실에서 주위에 위험한 물건이 있거나 또 이렇게 안전한 장소가 아닌 경우에 그 위험을 인지하지 못해서 사고의 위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안전한 장소에서만 꼭 사용해야 합니다. 그리고 만일 구입하고자 하는 경우 사회 시간에 배운 우리 현명한 소비 있죠? 그걸 실천해야 되겠죠? 원래는 비싼 제품이 아닙니다. 종이로 된 3,000원짜리도 있고 보급형으로 된 5,000원짜리도 있고, 그런데 중소기업 제품들 중에도 또 좋은 제품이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구매평이나 리뷰 등을 잘 확인해 보고 가성비를 고려해서 구입하되, 안전성이나 재질, 내구성, 편의성 등도 고려하고, 또 시력보호 기능이 있는 거, 또 VR 기기를 벗지 않아도 스마트폰 조작이 가능한 리모컨 기능이 있는 거, 헤드셋이 포함된 이런 제품들은 편리한 경우도 있으니까 고려해 보도록 하세요. 그 다음에 건강에 나쁠 수 있으므로 장시간 사용하면 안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스마트폰을 눈앞에 마주보게끔 그렇게 장착할 수 있는 3D 안경이므로 장시간 사용 시에는 당연히 어지러움과 눈의 피로, 목의 통증과 같은 부작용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건강에 좋지 않을 수 있으니까 장시간 사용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증강현실은 무엇일까요? 증강현실은 네이버 구글사전에 따르면 현재 실제로 존재하는 사물이나 환경에 가상의 사물이나 환경을 덧입혀서 마치 실제로 존재하는 것처럼 보여주는 컴퓨터 그래픽 기술 또는 그러한 기술로 조성된 현실이라고 되어 있네요. 네이버 지식백과에서 검색을 하면 증강현실은 실세계의 3차원 가상물체를 겹쳐 보여주는 기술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저는 이 설명이 더 쉽고 직관적인 것 같아요. 증강현실의 대표적인 예를 보여주는 사진들인데요. 사진 출처는 pngwing.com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포켓몬스터 대표적인 증강현실 게임이죠. 그리고 종이 도면을 스마트탭 카메라로 이렇게 바라보자 3D로 표현되는 모습. 증강현실을 보다 쉽고 간편하게 구현해주는 스마트 안경, 이런 것들은 증강현실의 대표적인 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3D프린터 사용 시 유의할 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해로운 초미세 입자하고 유기화합물이 발생할 수 있다고 해서 암에 걸릴 수도 있다고 해요. 그래서 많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MSDS 물질 안전 보건자료 검색을 통해서 해당 기종과 사용하는 재료에 대한 점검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3D 프린터의 유해물질에 의한 발암물질 발생, 암 발생 이런 것들에 대한 언론의 보도가 지금 계속되고 있습니다. 3D 프린터 사용할 때 반드시 방진, 방독 마스크, 보호장갑 및 보호안경 이런 것들 적절한 보호장구를 반드시 착용하셔야 하고, 특히 초기 예열 작업 시에 초미세 입자 순간 방출량이 급격히 증가한다고 하니까 3D 프린터 작동 시에 많은 주의를 기울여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스마트폰으로 인터넷을 이용하고자 할 때 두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WiFi, 또 다른 하나가 데이터 네트워크인데, 집에 있는 WiFi는 반드시 비밀번호를 설정해 두어야 합니다. WiFi는 데이터 네트워크보다 보안에 취약하기 때문입니다. 스마트폰으로 한번 접속하고 나면 스마트폰이 이미 그 비밀번호를 기억하고 있으니까 그 다음부터는 비밀번호를 입력하지 않아도 접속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번거롭게 생각하지 마시고 집에 있는 WiFi는 반드시 비밀번호를 설정해 두어야 합니다.